안녕하세요. 8월 31일자 신문일기를 진행할 국제신문 권용희 기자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28도 정도로 덥겠고요. 맑은 날씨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미세먼지는 좋은 수준을 나타내겠네요. 그럼 첫 번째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는 부산 열섬현상 완화, 녹습지 확대 924억 원 푼다 입니다. 대략적으로 부산시 전역에 나무 1000만 그루를 심는다고 하고요. 시청에 녹화 공간을 조성하고 보수천도 복원한다고 합니다. 우선 구체적인 계획을 보면은 17억 원을 투입해서 2019년까지 시청 녹음광장에 콘크리트를 뜯어내고 저영향 개발 기법을 활용한 비오톱과 도랑 특수블록을 설치한다고 하네요. 중구 보수동에는 보수천 3.303km 정도죠. 생태하천 복원사업을 하고 부산 시민공원에는 숲이 더 울창하게 우거지게 하려고 1.5km 구간에 나무를 심는다고 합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1000만 그루를 심는다는 내용인 것 같아요. 부산 같은 경우는 아파트 단지를 제외하고 주택가에는 풀 한 포기 하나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바로 앞에 다 콘크리트 혹은 아스팔트가 깔려 있어서요. 각 가구당 한 곳마다 나무를 한 그루씩 심는다고 해도 100만 그루면은 충분한데 1000만 그루나 심는다고 하니까 상당히 울창한 부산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다만 걱정인 거는 산에다가 나무를 더 심는 수준, 공원에다가 더 나무를 더 심는 수준으로는 열섬현상을 전혀 완화시킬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나무 1000만 그루를 어느 곳에 더 심는지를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